제가 알리에서 이것저것 많이 샀는데 그 중에 성공한 것도 있고 실패한 것도 있는데 내 배터리를 사봤어요. 배터리는 사지 말라는 말을 내가 많이 들었는데 내가 혹시나 궁금해서 이게 35,000원인데 이게 정품은 이게 정품이고 이게 알리에서 산 건데 정품이 얼마지? 한 15만원 이상이에요. 정품은 진짜 비싸요. 근데 이렇게 딱 보면 글씨가 다르잖아요, 이게. 그리고 이렇게 딱 보면, 자, 정품은 이쪽에 한글로 조그맣게 막 이렇게 써 있고 중국산은 이렇게 돼 있다고요. 되긴 되는데 두 칸밖에 안 들어오네. 근데 문제는 충전이 안 돼요. 아까 내가 처음 왔을 때 해봤어요. 빨간불 들어오면 충전 안 되는 거거든요. 안 되잖아요. 야, 이건 반품해야 되겠더라고요. 역시 결론은 버킹검이었어요.
남자란 머리보다는 가슴으로 사는 거야.
넓은 가슴, 가슴이 넓은 남자들. 결론은 버킹검.
네, 중국산 배터리는 사면 안 된다는 거. 거의 똑같이 생겼는데 전에 한번 이 그라인더를 한번 잃어버렸는데 이 그라인더보다 이 배터리가 더 아까운 거예요. 왜냐하면 이 그라인더는 한 11만원 밖에 안 하는데 이것만 사면 와, 이게 더 비싼 거예요. 배터리가 더 비싸요, 그라인더보다. 아, 요즘 제가 완전히 슬럼프예요. 일도 잘 안 풀리고 막 악성 전화만 너무 많이 받고, 전국에서 막 울산에서 전화하고 대전에서 전화하고, 뭐 내가 갈 수도 없지만 전화로 뭐 이것저것 해보시라고 가르쳐드리고 말하는데, 뭐 예를 들어 뭐 여기서 좀 가깝다고 해도 막상 가보면 또 출장비 진짜 바깥 기름값 받기도 힘들고 사람들이 좀 그러네요. 근데 대부분 다 악성이죠. 그러니까 내가 악성이라고 말하는 거는 뭐 이 사람 저 사람 다 다녀가고 진짜 애매하고 세다 말다 이게 뭐 세는 건지 안 세는 건지 진짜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누수는 그렇다니까요. 간다고 무조건 뭐 탐지기 있다고 뭐 딱 여기다 이거 아니라고 절대로. 그래서 어렵다고 내가 수도 없이 얘기하는 거예요. 하수구에 비해서 훨씬 어렵다고요. 내가 하수구 무시하는 게 절대 아니라. 하수구 하던 분들은 누수 딱 하는 순간 아, 개피곤하구나 딱 느껴요. 한번 제대로 한번 걸려보면 돈도 못 받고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뭐 그래도 뭐 굶어 죽거나 뭐 붕어빵이나 오뎅 팔 정도는 아니에요. 이거 잘 안 되고 맨날 이러면 어디 가서 뭐 붕어빵이나 오뎅이나 팔아야지 뭐. 요즘 잘 팔릴 시기인데 뭐 성공한 것도 있어요. 내가 영상 안 올려서 그렇지. 근데 여름보다 훨씬 못하다는 얘기죠. 근데 그거는 내 영업량이 떨어져서 그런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근데 오늘 용인에 아는 사장님한테 전화했더니 내가 용인에서 하나 전화가 왔길래 4일씩 밀려있대요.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얘기해도 4일 후에나 할 수 있다는 얘기죠. 야, 그래서 대단하다. 경력은 제가 더 긴데 그거랑 무관하게 역시 사람이 어떤 식으로 영업을 하느냐가 중요해요. 근데 유튜브를 하면 어쩔 수 없이 악성이 많이 오게 돼 있어요. 그것도 전국에서. 왜냐하면 처음부터 사람들이 누수가 생겼다고 유튜브 찾는 게 아니라 뭐 아파트 관리실, 뭐 동네 설비업자, 아는 사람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할 만한 건 다 싹 해결되고, 안 되는 게 이제 막 여기저기 이제 검색해서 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제가 악성이 많이 걸리는 거죠. 뭐 그거는 당연한 거니까 제가 뭐 그건 내 숙명이고, 이 영상 다음에는 내가 성공한 거 올려드릴게요. 제가 하루에 2개를 성공한 게 있거든요. 하루에 2개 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제 제 기준으로는, 제가 학교 다닐 때 담배 안 피웠는데 이제 담배 싫어했는데 내가 내 글짓기를 잘했거든요. 근데 요즘 완전 꼴초 돼가지고 하도 스트레스 받다 보니까 담배 끊을 수가 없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엔 제가 성공한 영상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야, 가운데 거 이거 깨지 마라. 여기까지만.
알았어, 알았어.
서로 쏘면 서로 죽으니까 잘해야 된다고.
어,
야, 철모 먹어라. 어우, 큰일 날 뻔했다. 나대면 안 돼. 야, 나대지 마. 그럼 일찍 죽어. 내가 많이 해본 결과 그냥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면 돼.
맞아.
얘는 시간 제한은 없거든. 수많은 그 경험치로 따져봤을 때 가만히 기다리면 돼. 저 주식처럼 가만히 기다리면 돼. 괜히 샀다 팔았다 하면 손해보는 거 알지? 그것처럼 딱 이게 주식 같은 게임이야. 그래서 그래, 철문 먹고, 아유, 꿀 빠네. 아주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. <laughs> 봐봐, 내 말 맞지? 야, 벌써 끝났어. 야, 보너스 네가 탔다, 야.
아니야, 똑같아.
아니야. 어, 그래? 아, 이러면 안 좋은데.
안 좋아.
아니, 이거는 진짜 안 좋은 거야. 왜냐면 그 천점이 그냥 사라지는 거야.
<laughs>
응?
그렇지, 그래도
아, 거기 가운데 뚫지 마. 아유, 에이, 나 진짜.
야, 뚫었어. 멈췄어. 이제 지났어. 버스 지나갔어.
아, 내가.
폭탄.
아니, 폭탄 내가 먹을게. 야, 너 위에서 대기하고 있어.
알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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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하고 있을게.
내가 죽일 테니까. 됐어. 다 없앴어.
알았어. 잘했어.
그럼 가만히 기다려. 여기서만 쏘면 안 죽어.
알았어.
넌 거기서 쏴. 난 여기서 쏠 테니까.
뭐야?
아유, 진짜. 아, 얘기하자마자. 너 왜 그러니? 아, 네. 너 저 한석봉 그거 몰라? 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어?
뭐, 아, 나 진짜, 아, 얘는, 아, 나 진짜, 아, 내가 진짜, 또 내 동생 같았으면 맨날 혼났다, 나한테.
어디 공수야?
너 나랑 동갑인 걸 천만 다행으로 여겨라.
별별. 내가 뭐 어떻게.
아유, 나 진짜. 올라오지 마!
아, 별 먹였다고, 나.
그래, 이씨, 별만, 아, 진짜. 아니, 내가 그렇게 <laughs> 나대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. 아, 그 순간을 못 잡고 죽으면 어떡하니?
아니요, 내가 더 오래 갈 것 같은데?
야, 여기 세 번째가 어려워.
박사면 내가 더 오래 갈 것 같은데?
에휴, 퍽이나. 그러겠다. 그런 말 하지 마. 그런 말 하는 거 아니야. 뭐 어떻게 될 줄 알고. 조심해. 아, 씨.
뭘 벌써 죽었어?
아니, 어떻게, 야.
어떻게 된 거야? 뭐 죽어?
아니, 맞다이로 했는데 내가 지냐, 어떻게. 나 참,
<laughs> 아이씨, 빛가스한 거냐?
맞다이로 들어와. 야, 폭탄 나왔어. 아, 너무 일찍 먹었다.
괜찮아?
아, 중년차 이거 네 방 맞아 죽는데. 조심해라.
따라다니는 이 새끼.
얘네들은 뒤에서 후면, 뭐야. 또 죽었어, 나?
또 죽었어, 나?
아, 나 미치겠다.
미치겠다, 이제, 씨.
아, 보너스 타야 되는데. 아, 큰일 났네, 이거.
미치겠네.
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. 세 판째가 어렵다고. 왜 별이 안 나와? 아.